격포에 왔습니다. 전주 갑니다. 머리 좀 말리라니까.
어, 한번 열까?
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저의 생일입니다. 오! 생일이라고 이렇게 동현이가 드디어 꽃을 사왔어요. 드디어 동현이한테 꽃 선물을 받아보는데 정말 감개가 무량하네요.
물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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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을,
진짜 제가 그렇게 말했는데 <laughs> 드디어 오늘 제가 제주도 최근에 다녀왔잖아요.
물을, 물을.
사실 오늘 이제 다시 돌아왔는데 제주도에서 찍은 필름 카메라를 이제 현상을 맡기고 강남으로 넘어가서 맛있는 스테이크를 먹을 겁니다. 어때요? 호! 저희 현대시티 아울렛에 있는 이름이 뭐였죠? 여기 이름이? 팬치킨 어쩌구로
팬스테이크 키친이요.
팬스테이크 키친으로 양식 먹으러 왔습니다.
홍수주 하나랑.
동현이가 생일 선물로 마카롱도 사줬어요. 잘 먹을게요.
네.
떡볶이 안 되는 게 아쉽다.
하나. 너무 맛있겠다.
자기야,
네.
무슨 빵?
가야 골라줘. 나 이거랑 이거 중에 골라줘.
이거.
이거?
응.
이게 더 싸긴 해.
이거.
이거?
아.
나 이거.
응.
나 이거 먹을래.
응.
어.
네. 전주 갑니다. 전주.
머리 좀 말리라니까. 하트야. 좋아요.
약간 디저트처럼.
하고 배틀 타치하자. 저희가 지금 새만금에 왔습니다.
배 보여요.
새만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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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이제.
예! 미야호!
밀물 삶을 때 맞춰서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해서 물을 빼.
와. 창문 열까?
와, 좋다.
보고 열어보자, 열어보자.
와, 예쁘다.
바다에 그 파도가 치는지 안 치는지를 제일 많이 해포가 껴서.
격포에 왔습니다.
차한 걸로 주세요. 아, 땀 12,000원 이거 10원.
꽃이 너무 예쁘다. 사랑해 해봐. 사랑해. 응, 안 열어줘? 저희가 대명 리조트에 이제 소노벨 리조트로 이름이 바뀌었죠. 소노벨 리조트에 와서 지금 저녁을 먹으려고 하고 있어. 그래서 다들 애들도 지금 좀 쉬고서 이제 편의점으로 가서 뭐 음료나 이렇게 고기랑 저희가 고기를 같이 구워 먹을 거거든요. 그래서 고기랑 같이 구워 먹을 만한 것들을 좀 사고 맛있는 저녁을 먹을 겁니다.
약이 아닌가 봐. 난 약인 줄 알고.
좀 뺏어 먹으려고. 오케이, let's.
제가 방을 소개를 안 해드렸는데요. 대명 리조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거실이고요. 이제 보시면 여기가 방이 이렇게 하나가 있고 방이 또 하나가 있고요. 여기가 화장실. 화장실 아주 깔끔스하죠? 굉장히 깔끔하고
좀 밟고 나오게?
여기가 주방. 오늘 저희가 여기서 고기를 구워 먹을 거고요.
나 이거 찍을 거야?
여기?
아, 저쪽 방 찍었지?
화장실이 하나가 더 있어요. 이게 좀 약간 치트키인데 아침에 아주 좋겠죠? 아침에 좀 어수선할 때 회전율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가정집 분위기다. 신혼집이 이런 집이면은 여한이 없겠다. 라는 게 한 줄 평입니다.
이 사람들 초장 먹자. 우리 다 못 먹어.
이게 뭐야 이게?
저는 잠깐 이제 숙소에서 휴식을 좀 하다가요. 이제 남자친구가 담배를 핀다고 해서 지금 숙소 앞에 나와 있는데 오늘 친구 어머니가 지원을 많이 해주셔서 너무 재밌게 놀았고요. 개강이 지금 이틀 정도 남은 것 같은데 변산에서 또 제가 부안김씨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가 부안인데 부안에서 좋은 추억 많이 쌓았고 어떠셨어요? 담배 피는 사람씨?
좋았어요.
네, 좋았다고 하네요. 어머니 사랑해요. 자기 하트하자.
보고 계시겠네. 보고 계시겠네.
하트하자. 사랑해요. 경아씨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완성될 것 같아.
저는 지금 전주의 유명한 콩나물국밥집 있잖아요. 현대옥을 왔는데요. 여기가 자, 골 때리죠?
본점. 본점, 본점.
현대옥 본점인데 콩나물 박물관까지 있어요.
야, 콩나물이 주는 교훈이 있어, 얘들아.
콩나물이 주는 교훈. 진짜 어이없어.
맛있는데? 아, 배달해. 오.
좀 특이하지?
아, 이게 은근한 매력이 있네.
응.
좀 땡기긴 한다.
특이하지?
맛있다.
그렇네.
맛있게 먹어.
제가
아니, 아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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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빨리 먹어. 콩나물 맛이 나?
어때요?
맛있어?
생각보다 맛있는데?
생각보다 맛있어?
콩 먹는 거. 그러니까 여기에서.
남부야, 남부야.
좀 힘든 길 온 것 같아.
그치.
아, 개어이없어.
아, 저 엉덩이야 설마 정말.
전주 고인물의 설명.
그래서 구름이 그린 달빛을 찍었어.
아, 진짜로?
응.
헐, 신기하다.
고검자가 왔었고 여기서 그것도 했어. 비긴 어게인도 찍었어.
비긴 어게인.
엄청.
그건 안 될걸?
될 거야.
탕수육 온다.